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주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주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오늘 본문은 십일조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조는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일꾼들에 대한 경제적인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의 보수를 주는 재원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자손들에게 십일조를 주셔서 회막에서 하는 일에 보수를 받게 하셨습니다. 레위 자손들은 땅의 기업도 없고 다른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기초자원도 없기 때문에 십일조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지 않고 오로지 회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만 하라고 지정해 주셨기 때문에 나머지 지파의 십일조를 가지고 먹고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일조를 주의 십일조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레위인들이 이 십일조를 사용할지라도 이 십일조를 레위인들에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위인들도 십일조의 십일조를 또 드렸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에 보니까 너는 레위인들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우리가 십일조를 드릴 때에 이 십일조는 목사나 교회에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신 이 십일조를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보수로 먼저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십일조를 가리켜서 아름다운 것이며 거룩하게 한 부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의 이십구 절을 보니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거제는 제물의 종류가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아름다운 것이며 거룩하게 한 부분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십일조란 구약시대에나 있는 원리지 신약시대의 원리는 아니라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십일조를 인정하셨고 또 칭찬하셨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정의와 긍휼과 믿음도 중요하지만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무시해서는 안 된다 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겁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신약시대에 복음 전하는 사람들의 생계 원리를 지정해 주었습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을 모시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구약시대에 레위인들이 십일조를 의존해서 먹고 살았듯이 신약시대에 복음 전하는 자들도 마찬가지 이 원리를 의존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사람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원리를 존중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에 와서는 여러분이 드린 십일조를 통하여 교역자들과 교회의 직원들의 생계를 꾸려가게 된다는 원리와 동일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주의 십일조입니다. 또 한 가지, 십일조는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만물의 소유권자임을 인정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 보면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온 세상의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가진 모든 재물의 주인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백 퍼센트가 하나님의 것이라면서 왜 도리어 십 퍼센트만 드리라고 하느냐, 이런 식으로 이 말씀을 악용해서 십일조를 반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주장은 어불성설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어떤 아내가 남편에게 불평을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보, 나에게도 시간을 좀 내주세요. 당신이 직장 생활하느라고 바빠서 나와 함께 보낼 시간을 내주지 않으니 집이 마치 호텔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자 남편은 능글맞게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보, 내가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인 줄 아시오? 당신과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일하는 것이니 내가 직장에서 일하는 시간이 다 당신 시간이 아니겠소? 그러나 이런 대답은 아내에게 조금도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아내가 원하는 것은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이라도 식사를 같이 나누면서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모두 우리에게 주셨지만 하나님과의 특별한 시간을 원하셨기 때문에 주일을 정하신 겁니다. 일주일 중에 하루만큼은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시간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신 겁니다. 십일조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수익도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안 주시면 일 원도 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이지만 십일조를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백 퍼센트 소유주라는 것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특별한 방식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이시며 창조주가 되신다는 원리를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십일조를 드리는 이유 세 번째, 이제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일조는 탐심을 경계하는 최고의 방편입니다. 또 네 번째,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물질의 복을 내려주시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로 십일조는 믿음을 강화하는 방편입니다. 십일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십일조를 통해 물질의 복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강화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십일조는 교회의 예배를 풍성하게 하는 재원이 됩니다. 일곱 번째, 교회의 구제와 선교와 봉사를 강화하는 재원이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과 야곱도 십일조를 드렸고 구약의 율법도 십일조의 실천을 강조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일조를 인정하시고 칭찬하셨으며 사도 바울도 십일조를 통해 복음 전하는 자들을 돕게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이처럼 십일조는 신구약을 통틀어 제정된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십일조를 실천하고 우리 자녀들도 실천하도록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십일조를 통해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이 나라가 축복을 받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